레노버 노트북충전기 이십 브이 삼 점 이오 에이 육십오 와트 연결잭 사 점 영 엑스 원 ADLX 육오 씨엘지알이에이 일체형 어댑터는 노트북 사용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정품 충전기로서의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육십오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또한 케이블의 두께와 어댑터의 견고한 제작으로 일상적인 사용에서 큰 문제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많은 소비자들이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충전기는 레노버 노트북과 완벽하게 호환되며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